드래곤볼 시리즈를 대표하는 빌런으로 손오공의 숙적이다. 손오공은 프리저가 없었다면 그저 베지터 행성에서 자란 전투를 추구하는 흉폭한 사이어인이었을 것이며, 프리저도 손오공이 없었다면 강력하지만 적수가 없어 무뎌지는 칼날을 지닌 지배자로 남았을 것이다. 자타공인 우주의 제왕으로 첫 등장 시부터 다른 인물들이 감히 따라오지 못할 압도적인 전투력으로 전 우주의 지배자로 이름을 떨쳤다. 프리저는 악명 높은 토지 매수인으로 부하들을 파견하여 행성의 토착민을 말살하고 행성을 판매하는 장사로 상당한 부를 불리고 있었다. 프리저의 종족명은 알 수 없는 변신형 외계인으로 이름은 냉장고로 수많은 식재료들을 부하로 거느리고 있다. 사이어인들은 말할 것도 없이 야채이며 그 외의 측근들은 과일 이름, 전용 친위대라 할 수 있는 기뉴 특전대는 우유와 유제품들이다. 이들을 통괄하는 존재로서 의도적으로 지어진 이름이라 냉장고의 영어명인 프리저가 되었다고 한다. 제일 약한 전투력 오십삼만의 제일 형태에서도 행성 몇 개쯤은 간단히 소멸시켜버릴 수 있다. 이후 제이 형태에서는 전투력이 두 배가량 상승해 백만 이상의 전투력을 가지게 됐으며 제삼 형태, 제사 형태를 거치면서 훨씬 더 강해진다. 마지막 풀파워 상태에서는 전투력이 무려 일억 이천으로 당시 기준 초사이어인 오공을 제외하고 압도적인 최강이었다. 우주의 관리자인 계왕마저 위기감을 느낄 정도의 이 강력함 때문에 붙은 호칭이 바로 우주의 제왕이다. 신들의 전쟁에서 파괴신 비로스가 깨어나자마자 찾은 상대가 프리저였으며 원작에선 계왕신이 자신이 프리저보다 강하다고 말하는 장면도 나온다. 부활의 이프에서 나온 바에 의하면 나메크 성에서 보여준 무지막지한 전투력은 그저 기본으로 가진 것으로 살면서 수행이라는 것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한다. 그저 회사 경영만 하고 살아왔을 뿐인데 초사이어인과도 겨룰 수 있는 음친화라고 한다. 게다가 골든 프리저 편에서 결국 다시 손오공에게 패배하고 지옥으로 돌아간 이후에도 지옥에서 정신수련을 계속했으며 제육 우주편과 미래 트랭크스 편을 거치면서 골든 프리저 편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훨씬 강해진 초사이어인 블루 오공과 대등한 수준으로 강해졌고 체력 문제도 해결했다. 프리저의 전투력을 알아보자면 프리저 편에서 첫 등장 시 제일 형태로 등장했다. 이후 해당 챕터의 중반부까지 일 형태만으로 출현했는데 전투력 오십삼만도 이 일 형태가 기준이다. 이 오십삼만이라는 수치는 도핑을 제외한 단일 전투력으로는 최대 수치라고도 할 수 있는 기뉴의 십이만조차 네 배 이상 뛰어넘는 엄청난 수치였으며 당시 전투력 사만 이천이던 네일을 그야말로 가지고 놀았고 허나 베지터가 몇 번의 사선을 넘어 파워업하자 일 형태를 넘어 이 형태로 변신한다. 이 형태로 변한 전투력은 최소 백만 이상이고 허나 곧이어 나타난 네일과 합체한 피콜로와 호각의 전투를 펼친다. 이후 삼 형태로 변신한다. 삼 형태에선 피콜로마저 가볍게 가지고 놀 정도로 파워가 급증했고 이 상태에서 오래 끌지 않고 최종 형태로 변신한다. 최종 형태로 변신해서 풀파워의 오 알 정도만을 운용하고 있지만 덴데의 꼼수로도 한층 더 강해진 베지터를 가볍게 가지고 놀고 죽여버릴 정도로 강해졌으며 개화권 열 배를 쓰는 오공조차도 여유롭게 상대할 정도였고 전투력으로 따지면 최대 육천만 정도다. 최종 형태와 더불어 풀파워를 끌어낸 변신으로 초사이어인으로 변신한 손오공과 맞서는데 대전집에 따르면 이때의 전투력은 무려 일억 이천으로 문제는 몸이 풀파워를 견디지 못해 고점을 지나자 급격하게 파워가 감소했다. 오공에게 패배하고 대략 일 년 후 몸의 일부를 기계로 개조한 소위 메카 프리저로 등장한다. 본래보다 더욱더 파워업했다곤 하나 그런 언급이 무색하게도 미래 트랭크스에게 가볍게 죽었고 이후로 전투력 수치는 언급되지 않아 전투력 수치는 불명이다. 오랜 시간이 지나 드래곤볼 슈퍼 부활의 F 시점에서 드래곤볼로 부활하고 복수를 위해 대략 사 개월간 수련을 통해 골든 프리저 모드를 획득해서 초사이어인 블루와 호각 이상의 전투를 벌이나 앞선 스태미너 문제로 패배하고 다시 죽게 된다. 우주 서바이벌 편에서 힘의 대회를 위해 점쟁이 바바를 통해 이십사 시간 동안 이승에 재등장했고 지옥에 있을 동안 이미지 트레이닝과 정신 통일로 기를 다루는 능력을 향상시켜 골든 프리저의 스태미너 소모 문제를 어느정도 해결했다. 브로리 편에서는 골든 프리저 상태로 초사이어인 상태의 브로리한테 한 시간 동안이나 얻어맞으며 버티는 엄청난 맷집을 보여준다. 본편 이전에는 아버지인 콜드 대왕에게서 프리저 군을 물려받고 나서 전 우주를 대상으로 행서 매매를 하는 우주 사업을 하며 동시에 마음에 든 전사나 강력한 전사를 발견하면 프리저 군으로 스카우트하기도 했다. 사이어인을 용병으로 부리고 있었으나 전설로 전해지는 우주 최강의 전사 초사이어인과 초사이어인 갓의 존재를 거슬리게 생각하던 중에 비루스에게서 행성 베지터를 파괴하라는 명령을 받는다. 이후 사업은 순조로웠고 세력 확장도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었다. 프리저의 제일 형태에서는 프리저 편에서 처음으로 등장했고 별명은 우주의 제왕으로 지구에 간 베지터의 스카우트의 통신 기능으로 나메크 성인들이 만든 드래곤볼이 있으며 영원한 생명조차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병력을 이끌고 나메크 성으로 향한다.
그 후 스카우트의 기능으로 다수의 나메크 성인이 서식하는 마을을 하나씩 찾아서 드래곤볼을 약탈한다. 드래곤볼을 네 개 정도 찾았을 때 지구에서 귀환한 베지터가 야심을 드러내고 나메크성으로 향하자 그의 라이벌을 자처하는 큐이에게 명령하여 베지터를 말살하도록 했지만 베지터는 지구에서의 전투를 통해 전투력을 크게 키운 상태였고 큐이를 순식간에 말살한다. 자봉이 베지터를 산채로 무사히 데려오고 신문을 통해 그를 메디컬 머신에 넣는다. 하지만 베지터의 회복 속도는 자몽과 악플의 예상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베지터는 자봉과 프리저가 보지 않는 틈에 악플을 죽이고 드래곤볼 다섯 개를 전부 훔쳐 도망간다. 프리저는 자봉에게 베지터의 추격을 명령하지만 자봉은 사 일 정도 소식이 끊긴다. 탐색 수단을 전부 잃은 프리저는 결국 기뉴 특전대가 도착할 때까지 무력하게 대기하게 된다. 기뉴 특전대가 도착하자 프리저는 스카우터를 다시 얻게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기뉴 대장이 드래곤볼을 일곱 개 전부 프리저에게 가져오는 활약을 한다. 베지터 일행은 기뉴 특전대의 나머지 멤버가 처리하게 되고 프리저는 드래곤볼을 전부 모으자 바로 소원을 빌려고 한다. 소원을 빌려면 드래곤볼만이 아니라 뭔가 절차가 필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자 드래곤볼을 쓰기 위해 필요한 암호를 알고 있는 나메크 성인을 찾기 시작했고 최장로의 위치를 스카우터로 발견해서 쫓아간다. 최장로를 만난 프리저는 드래곤볼의 사용법을 가르쳐 주기를 요구하지만 최장로와 네일은 거절한다. 이때 밝혀진 프리저의 전투력은 그 유명한 오십삼만이고 네일을 가볍게 제압하면서 그가 승산이 없음에도 항복할 의사를 보이지 않자 조금 의심을 하면서 그를 완전히 무력화시킨다. 움직일 수도 없게 된 네일로부터 네일은 그저 시간을 끌기 위한 존재일 뿐이라는 말을 들은 프리저는 그제서야 자신이 본 나메크 성인 어린애가 지구인에게 드래곤볼 사용법을 가르쳐주러 간 것과 기뉴 특전대가 전멸한 것을 깨닫고 서둘러 자신의 우주선으로 귀환한다. 하지만 프리저는 조금 늦어버렸고 드래곤볼이 최장로의 죽음으로 아무런 쓸모도 없는 돌덩어리가 된다. 이것을 본 프리저는 마침내 지금까지 꺼내지 못한 본색을 드러내면서 분노를 터뜨려 이전까지의 여유만만하고 공손한 태도를 완전히 버리고 욕을 하면서 고통스럽게 죽여주겠다고 엄포를 놓지만 베지터는 프리저의 생각보다 강했다. 그리고 프리저는 베지터의 도발에 응하여 친히 변신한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선언한다. 프리저의 제이 형태에서는 외형은 제일 형태와 비슷하지만 베지터보다 작은 왜소한 체구의 일 형태와 달리 제이 형태에서는 체구가 거대하게 성장하고 겉으로는 공손한 태도였던 일 형태 때와는 달리 일 인칭이 오래로 변하는 등 말투도 거친 말투를 사용하고 외형만 위협적으로 변한 것이 아니라 전투력이 백만 이상으로 대폭 증가하였다. 변신한 프리저는 크리링을 가볍게 뿔로 찌르거나 분노한 손오반의 맹공에도 상처를 입지 않고 베지터가 무방비 상태인 프리저의 등을 공격해도 무사한 모습을 보인다. 이때 덴데에게 치료를 받아 회복된 크리링이 기원참을 날려 프리저를 기습하고 계왕성에서 수행하고 드래곤볼로 부활하여 나메크성에 온 다음 죽어가던 네일과 융합하여 엄청난 파워를 얻어 백만에 육박하는 전투력의 피콜로까지 가세하여 프리저를 상대한다. 피콜로가 자신과 비슷하게 싸우자 프리저는 피콜로에게 절망과 공포를 주겠다며 자신이 앞으로 두 번 더 변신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는 삼 형태로 변신에 들어간다. 프리저의 제삼 형태에서는 프리저가 남에게 보이는 것은 처음이라고 말하며 변신한 형태로 제이 형태에 비해서 신장은 오히려 줄고 위협적으로 뻗었던 볼도 작아진다. 동시에 머리는 앞뒤로 길어지고 등에 가시까지 생기며 상당히 기괴한 외형이 된다. 프리저는 순식간에 속도로도 피콜로를 앞질러 가지고 노는데 당황한 피콜로는 공격을 해보지만 역부족이었다. 프리저는 손오반이 사이어인임을 눈치채고 만전을 기하는 의미에서 최종 형태로 변신하여 진정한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초사이어인이 되었다고 자만하는 베지터는 프리저를 향해 에너지빔 세례를 퍼부었으나 오히려 프리저는 아무렇지 않은 듯이 민첩하게 다 피해버리고 베지터는 나메크성이 파괴되는 수준의 온 힘을 다한 에너지탄을 쏘았으나 프리저는 그걸 발로 차 튕겨내버린다. 결국 베지터는 모든 의지와 의욕을 전부 잃고 절망하며 압도당하게 되고 이 와중에 오반 일행마저 기에 제대로 눌려 나서지도 못한 채 베지터가 죽어가는 걸 지켜볼 뿐이었다. 베지터를 끝내려는 순간 손오공이 완전히 회복되어 등장하지만 프리저는 데스빔으로 베지터의 심장을 관통한다. 손오공은 사이어인과 나메크인을 위해서 반드시 쓰러뜨리겠다며 프리저와 본격적으로 전투를 시작한다. 승산이 없어진 손오공은 전투 중 뜬금없이 양손을 위로 올리면서 아무 행동도 보여주지 않는다. 프리저는 그런 오공의 행동에 짜증을 내면서 공격을 시작했고 그가 만들고 있던 원기옥을 눈치채버린다. 원기옥까지 눈치챈 프리저가 오공을 끝장내려고 하자 피콜로와 크리링, 손오반이 협공하여 프리저의 관심을 돌려 시간을 번다. 이 시간 끌기에 더욱 짜증이 난 프리저는 나메크성 자체를 없애려고 하지만 원기옥을 완성한 오공이 프리저에게 원기옥을 적중시키지만 프리저는 살아있었다. 이후 크리링이 폭사하자 말 그대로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분노해 결국 프리저 본인이 그토록 두려워하는 초사이어인으로 각성한다. 이에 프리저는 사이어인이 우주에서 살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하여 나메크성의 핵을 향해 에너지볼을 던져 나메크성을 파괴하려고 한다. 그러나 행성의 폭발에 자신도 휘말리는 것을 우려하여 파워를 억제하였기 때문에 나메크성은 바로 폭발하지 않고 오 분의 여유만을 남기게 되고 프리저는 마침내 풀파워를 내겠다고 엄포를 늘어놓는다. 프리저의 풀파워에서 백 퍼센트 풀파워를 끌어올린 프리저는 빈약한 몸을 가진 최종 형태의 프리저에서 근육이 극도로 부풀어 오른 모습이 되며 전투력은 무려 일억 이천. 초사이어인 손오공과 풀파워 프리저는 초반에는 호각의 승부를 벌였고 프리저는 나메크성의 신룡을 발견한다. 프리저는 서둘러 신룡에게 다가가 자신을 불로 불사로 만들라는 소원을 빌지만 나메크성의 드래곤볼은 나메크 성인의 언어만 받기 때문에 이것을 무시했고, 덴데의 소원을 들어줘 손오공과 프리저를 제외한 모든 생물을 지구로 옮겨버리면서 그동안의 프리저가 바라던 불로불사의 꿈은 완전히 물거품이 되고 만다. 처음에는 거의 호각으로 붙으며 치열하게 싸우는 둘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프리저는 몸이 버티지 못하는 풀파워를 낸 반동으로 점점 약해지고 있었고, 그리고 날아오는 자신의 기술인 절단 광선에 오히려 자신이 맞고 몸이 두 조각으로 나뉘어 버린다. 살려달라는 프리저에게 마음이 약해진 손오공은 결국 프리저에게 힘을 나눠주어 간신히 탈출할 정도의 에너지를 얻는다. 하지만 프리저는 다시 한번 싸늘하게도 손오공에게 이별은 곧 폭발할 테고 주변의 우주선마저 모조리 파괴되었으니 넌 탈출할 방법 따윈 없다며 조롱한다. 프리저를 완전히 끝장을 내고자 더욱 강한 에너지파로 반격하고 프리저는 폭발과 함께 당해버린다. 메카 프리저에서는 놀랍게도 나메크성에서 손오공에게 죽은 줄 알았던 프리저는 살아있었고, 부친이자 자신과 동등한 강자인 콜드 대왕이 우주선을 타고 부하들과 함께 순찰을 나왔다가 발견해서 구조되었다. 이후 손오공에게 복수하기 위해 콜드 대왕과 함께 손오공을 앞질러 지구로 쳐들어오지만 트랭크스의 검술에 제대로 산산조각이 나면서 완전히 사망한다. 골든 프리저에서는 부활의 에프미 드래곤볼 슈퍼에서 등장하는 프리저의 새로운 변신으로 일억 이천만의 풀파워 전투력을 지닌 전투력 금수저 프리저가 고공 때문에 일평생 하지 않을 수련을 사 개월간 하면서 프리저 일족의 잠재력을 각성한 후 만들어낸 변신이다. 대표적인 기술은 어스 브레이커. 프리저만의 에네르기파로 지구의 지각을 뚫고 들어가 맨틀의 운동에 이상을 주어 지구의 파괴를 초래하도록 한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